오. 씨이에스의 뜨거운 현장 유튜브 채널 통해서 확인하세요. 아이티 커뮤니케이터 김덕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소니 부스에 이렇게 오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Experiential Virtual Production을 해볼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기 그냥 자동차에 화면만 있잖아요. 근데 저 이제 디스플레이나 엘이디가 워낙 고휘도라고 그러죠. 이게 선명하고 또 이 안에서 카메라 production이 좋다 보니까 정말로 제가 영화 속에서 장면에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나오게 되는 이러한 이제 영화 촬영 현장을 찍게 됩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어, 바깥에서 자동차를 타고 촬영하는 것 자체가 원래는 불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에 대해서 허가를 받는 것도 상당히 어렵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촬영할 때도 고민이 많이 있거든요. 디엠씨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런 어, 차들이 좀 몰려다니는데 이 virtual production으로 이런 걸 해결을 하면 법을 어기지 않으면서도 또 우리가 같은 공간에서 전 세계 여러 곳을 다닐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virtual production에 대한 테크닉들을 많이 활용을 최근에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이제 소니가 워낙 이제 디스플레이나 렌즈나 이런 것들이 좋다 보니까 어떻게 본인들이 이것을 보여줄 수 있을지를 보게 되는데요. 어 이제 제가 다음에 이분 끝나시고 나면은 실제로 이 안에서 어 여러분들 이제 현실에서 이제 저는 차를 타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으로 나중에 보시게 되면은 어 사람 영화 속에 있나? 라는 걸 느낄 정도로 상당히 고quality의 이제 영상 작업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실제로 이것을 하기 위해서 저기 보시면 카메라를 저렇게 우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을 보이게 되는데요. 자, 한번 작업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사람이 천천히 밀고 가죠. 천천히 밀고 가고 어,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데 이제 보면은 요 화면 자체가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두 개의 반대 방향이 움직이게 되면 최종적으로 저 모니터에서는 실제로 내가 타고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쪽에서 촬영 거고 우리 서피님은 저쪽에서 화면하고 같이 이제 비춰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Oh, very luxury car. 오, <laughs> 엄청 푹신해요. 오. 자, 이제 제가 준비를 하고 한번 서, 서고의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음, 고민이 많은 듯한 이제 배우의 모습을 하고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게 얼마나 선명하냐면 저 앞쪽에 저 초록색 불이 반짝반짝 거리는 게 이제 아주 디테일하게 좀 있어요. 저게 엘이디 지금 뭐 문제가 있는 건지 하여튼 준비가 되고 있고 적합 되고 있고요. 뒤에 있는 이 엘이디 화면이 옆에서 보면 그렇게까지 선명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카메라랑 합성이 되면은 아주 좀 자연스럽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 갑자기 제가 지금 카메라 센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제가 갑자기 모델이 된 느낌입니다. 어, 제가 딱 해가지고.
운전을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우, 지금 촬영 중이야. 어, 끊어. 촬영 안 하고 있습니다. 뻥입니다. 아, 나 지금, 지금 여기 럭셔리한 상황에서 운전을 하고 있단 말이야. 자, 우리 앞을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와, 운전 엄청 잘하고 있죠, 제가. 어, hello? 음, 아우, 음, 음. 오. 오케이. <laughs> 오, hello. 아우, 재밌네요. Thank you. 아, 이게 상당히 혼자서 연기하듯이를 참 잘해야 돼가지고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
Q R code right here.
어우, 제가 큐알코드로 뭐가 하나 나왔어요. 저 보면은 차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어, 근데 저는 좀 웃기게 너무 웃기게 나왔네요. 이분처럼 좀 여유롭게 있어야 되는데, 예. 아, 지금 제가 한 게 이렇게 바로 화면에 담기네요. 그래서 예, 비디오고 이게 이제 실제 현장이고, 그리고 요거에 어떻게 합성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이러한 그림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디오에
어우, 꽤 고화질이네요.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laughs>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자동차 속도랑 이걸 좀 잘 맞춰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 상당히 재밌게 나네요. 좋습니다.